자, 오늘은 이게 무슨 쌀이꽃 같이 생겼죠? 네. 정확한 꽃 이름은 모르겠는데 우리 산에 많이 그 피는 꽃이에요. 굉장히 좁쌀같이 생겼는데 이게 한번 인터넷에 한번 찾아봐야겠어요. 정확한 그, 어, 이름이 뭔지. 근데 여기에 그 작은 벌들이 이렇게 와서 어, 꿀을 빨고 있어요. 야, 이게 꽃 냄새, 아, 향기로운데 냄새도 아주 좋아, 좋게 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작은 그 벌들이 와서 벌써부터 이게 꿀을 어, 아주 뭐 굉장히 그 열심히들 와서 채밀을 한다고 그러죠. 지, 자기 작업, 자들이 작업을 하는 걸 채밀이라고 하는데, 음, 아주 뭐 이름 모를 그런 벌이에요. 야, 이 벌이란 벌은 거의 한 번씩 제가 어, 잡아서 쏘여 본 적이 있어요. 야, 그 벌에 대해서는 다 다음에 또 말벌을 가지고 한번 방송을 하려고 해요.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 그래서 한번 어, 담아보고 있습니다. 아, 요거는 뭐 여기 뭐가 있죠? 이게 아, 이게 노린재 같은데, 어? 아, 그래요. 노린재. 노린재 같죠? 약간 빼서 보면, 네, 맞아. 노린재 얘도 지금 와서 이 꿀을 빨고 있는 거죠. 아, 흔들흔들 하는데 아주, 어? 야, 떨어질까 위태위태 하면서도 계속 붙어가지고, 아, 꿀을 빨고 있어요. 아, 노린재. 아, 또 이렇게 다른 꽃으로 이렇게 옮겨가고 있죠. 아, 얘는 어, 위에서 한번 볼까요? 아, 떨어졌나? 아, 떨어졌네. 음, 너무 가까이 찍으려다 보니까 얘가 어, 떨어져 버렸습니다. 근데 정말 여기 얘네들, 아유, 얘네들이 지금 음, 둘이서 막 이걸 두 녀석이 어, 어디 있냐 지금. 어, 아이고, 어디 갔어? 아, 찍으려고 그러면 없어지네. 오늘 촬영이 안 도와주네, 촬영을. 어, 이 출연자들이. 근데 그 아주 그 이 꽃 속에 너무 많은 그 이게 존벌, 벌이죠, 존벌. 작은 벌들인데 이 얘네들이 와서 이걸 그 꽃, 꽃을, 꿀을 빨고 있어요. 아직 꿀벌들은 안 왔고 좀 뭐 좀 있으면 뭐 오겠죠. 어. 아주 멋이 하얗게 이걸 그 나무를 가지를 좀 잘라 가지고 여자친구 있으면 이게 왕관 꽃으로 왕관을 만들어서 씌워주고 또 달콤한 그 사랑의 언어를 속삭이면 바로 이거 넘어오는 그런 꽃이죠, 이게. 음. 여자친구가 있는 분들은 아, 이 꽃 가지고 만들어주면, 왕관을 만들어서 머리에 얹어주면 어, 바로 효과가 납니다. 아, 그래요. 그렇죠. 아, 나비가 이제 오는 것 같죠? 나비? 아, 노랑나비가 왔다가 저쪽으로 날아갔어요. 촬영하고 있는 줄 알고 수줍어서 쟤는 그냥 갔어요. 아니, 카메라를 이렇게 무시, 무서워해. 그 나비가. 응? 김흥국이 나비는 뭐 그런 거 없겠지. 호랑나비는. 응?
아무튼 이렇게 이 농 익어가는 이 봄이죠. 이제 좀 있으면 오월달로 들었으니까 이제 그때는 또 여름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주 딸기로 치면은 뭐 농 익어 가지고 그, 아, 그 저기가 됩니다. 맛이 아주 그냥, 음? 흐드러지게 그 농익는 그 딸기 맛을 어, 잘 아시잖아요. 음. 그 봄이 바로 지금 농 익어 가고 있어요. 좀 빨리 왔다 빨리 가는 게 또 봄이에요. 음? 요즘 뭐 봄이 안 길어요. 자, 여기서 마칠까 합니다. 고맙습니다.